오씨, 뭐야?
자, 시청자 여러분들 안녕하세요. 요즘 폭염 때문에 힘드시죠? 그래서 공포의 쓰레기 몰카를 준비를 했습니다. 지금 저희 집에 재활용 쓰레기들이 잔뜩 쌓여 있는데 이 재활용 쓰레기를 공포스럽게 버려보도록 할게요. 공포의 쓰레기가 만들어졌습니다. 한 명 한 명씩 전화를 걸어서 아주 올라와서 이거 재활용 쓰레기 버려야 되는데 무겁다, 도와달라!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문 앞에 걸쳐놓도록 하겠습니다. 검은색 비닐봉지만 문 밖으로 살짝 보이게 문을 활짝 열면 지금부터 시작하겠습니다.
3, 2, 1.
뭐야 이거?
<laughs> 페트병, 페트병.
페트병이에요?
<laughs>
3, 2, 1.
오씨, 뭐야? 오씨, 어우 씨, 아우 씨, 깜짝이야.
페트병에 페트병. <laughs>
페트병이죠? 엄청 잘 만드셨네요.
3, 2, 1. 3, 2, 1.